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전도서 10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전도서 10장 1절에서 11절에 있는 말씀. 전도서 10장 1절에서 11절에 있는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또 내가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 다니는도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정치 지도자들의 해악에 대해서 경고하시는 말씀 가운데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조심하고 헤롯의 누룩을 조심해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바리새인들이 가르치고 그들이 잘못되게 이렇게 보여주는 것들, 그 당시 헤롯 왕 분봉왕이지만 그 헤롯이 통치하면서 잘못된 것을 나타내는 그것이 얼마나 악영향을 끼칠 수 알기에 그들이 누룩을 조심하라, 이런 말씀을 하신 거지요. 거기서 말씀한 누룩은 물론 누룩이 성경에서 때로 긍정적인 의미로 쓰일 때도 있지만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됐다는 걸 우리가 잘 알지요.
적은 것 같아요. 많지 않게 보여요. 그런데 그것이 전체 가루에 들어가면 전체 가루를 영향을 줘서 부풀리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의 교훈, 그들의 모습, 그리고 헤롯 그의 삶과 그의 영향이 때로 어떻게 보면 작아 보일 수도 있고요, 우리에게 사소해 보일 수도 있지만 그것이 들어오게 될 때에 우리의 전 삶이 그리고 사회가 무너지고 신앙이 흔들릴 수 있음을 예수님께서 경고해 주신 거지요. 오늘 우리가 전도서 10장 말씀을 읽었는데 이 말씀은 특별히 앞부분에서 어떤 교훈을 하면 어리석음, 우매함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매함이 많아 보이진 않아요. 적어 보여요. 우매함이 적어 보이는데 그 적은 우매함이 어떠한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느냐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그러한 말씀이 특별히 이 전도서 10장에 있는 말씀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어느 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세상에는 알려졌으나 자신에게는 감추어졌고. 어리석은 사람을 생각한다는 거예요. 어리석은 미련한 사람은 자기가 어리석은 줄 몰라요. 세상 사람은 다 아는데 자기가 얼마나 어리석고 얼마나 부족한지를 알지 못해요. 그러니까 세상에는 알려져 본인은 그것을 알지 못하는 그러한 자지에 있다는 거고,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지혜 있는 자의 어리석음은 자신에게는 알려졌으나 세상에는 감추어져 있다. 지혜자 스스로 내가 부족하고 연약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어리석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세상에 볼 때는 다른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1절에 그런 말씀을 하지요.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이런 얘기가요. 하나의 비유를 들지요. 죄인 한 사람의 영향이 얼마나 크다. 어저께 우리가 읽었던 9장 마지막 절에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지혜로운 사람 아니면 선한 사람이 무언가를 이뤄나가요. 그런데 죄인 한 사람의 실수나 그의 악영향 때문에 선을 이뤄놨던 것이 다 무너질 수 있다는 경고를 했는데, 오늘 이 10장 1절에서는 그런 얘기를 해요. 죽은 파리가 향이 나는 기름에 들어가서 빠져 죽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것이 썩는 냄새가 그 안에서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향이 나는 좋은 기름이었어요. 그런데 원래 좋은 향이 사라져요. 좋은 향을 낼 수도 없게 돼요. 오히려 거기서 좋은 향이 나야 되는 기름에서 향이 나야 되는 그곳에서 오히려 악취가 나는 그러한 모습을, 그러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사실 그런 거예요. 우리가 무시하고 간과해도 되는 작은 악이라는 건 없다는 거예요. 이 악한 것, 죄된 것, 어리석은 것, 이것이 우리가 때로 보기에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고 작아 보이고 그래서 아예 무시해도 될 것 같고 그냥 넘어가도 될 것 같고 간과해도 될 것처럼 여겨지지만 그 작은 것, 그것이 결국 전체를 망치고 삶을 무너뜨리고 우리의 인생을 악취나게 하는 것이 작은 악이고 작은 어리석음이 되고 작은 우매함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시하고 소홀히 여겨도 될 그러한 작은 악, 작은 어리석음, 우매함 이런 것이 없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에 대해서 더 깨어있고 우리 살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필요하다는 거지요. 그래서 말씀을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나한처하게 만드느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다음에 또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 하나님이 그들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 축복의 땅을 향하여 나아가는 과정이 있어요. 이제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여호수아가 그 위대한 과업을 뒤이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가나안 땅에 이끌어가는 그 일을 해요. 요단강도 건넜어요. 범람할 때 요단강을 건너는 거 아주 어려운 일도 그들이 잘 마쳤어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가나안 점령을 시작하게 되는데 그들 앞에 여리고성이 있었어요. 그 여리고성을 그들의 능력과 힘으로는 도저히 무너뜨릴 수 없고 이길 수 없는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어요. 대단한 업적을 이뤘어요. 여러분, 그 광야 생활을 그 40년 동안 한 이스라엘 백성이 그 견고한 성읍, 또 장대한 사람들, 그리고 그 당시 최신의 철기 무기로 무장한 사람들, 그 군대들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은 당시에서 상상할 수도 없었던 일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멋지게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승리했는데, 그래서 그들이 너무 기뻐하고 그들의 삶에서 아주 대단하다고 그렇게 그들이 취해 있었는데 그들 가운데 악이 있었어요. 아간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다 없애라고 하는 것을 그가 욕심이 나고 그래서 그의 욕망 때문에 그걸 취해요. 아간의 범죄 때문에 어떠한 일이 벌어집니까? 그 다음에 그들이 아이성이라고 하는 작은 성에 가서 전투에 져요. 여리고성이라는 큰 성, 아주 견고한 성읍에서는 그들이 한 것도 없이 이겼어요. 그냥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그냥 외치다가 그냥 이겼는데, 그들이 정말 아이성이라고 하는 작은 그 성에 가서 싸움에서 지게 돼요. 당연히 이길 거라고 생각했어요. 질 것을 상상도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느냐? 아간의 절도 때문에.
한 사람의 죄악 때문에 그 민족이 전쟁에서 지는 일이 벌어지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그런 말씀을 해요. 적은 우매함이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할 수 있다. 우리가 사실은 지혜, 존귀함, 그것이 아주 대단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것도 사실은 적은 우매함에 무너질 수 있고 쉽게 쓰러질 수 있고 그렇게 하찮은 것 때문에 무너질 수 있다 하는 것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무슨 얘기를 하냐 하면 지혜자와 어리석은 자는 삶의 기본적인 방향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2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이런 말을 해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성경에서 오른쪽은 올바른 방향, 바른 방향을 나타내고 왼쪽은 그른 방향, 옳지 못한 방향을 나타낼 때 왼쪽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해요. 또한 오른쪽은 옳다 혹은 능력이 있다 이런 것을 나타내기도 하고 왼쪽은 수치와 멸망을 나타내기도 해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바른 방향, 능력의 방향으로 나아가고 어리석은 자, 우매한 사람은 수치를 당하고 멸망을 당하는 옳지 못한 방향으로 그 마음이 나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향하는, 바라보고 나아가는 마음의 방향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릇된 방향으로 세상은 나아가고 우매한 자는 그렇게 나아가게 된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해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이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느냐. 내 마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옳다 여기시고 믿음의 방향으로 나아가느냐, 아니면 세상의 방향, 그릇된 방향으로 내 마음이 나아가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는 지혜도 우리에게 필요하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면서 우리가 적은 우매함, 적어 보이는 그러한 그런 것도 우리가 정말 소홀히 여기면 안 되고 우리가 저 지혜롭게 우리의 마음을 세워가는 모습이 필요하다는 권고의 말씀을 줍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은 뭐냐 하면 어리석은 그러한 지도자들 때문에 사회가 모순되고 그런 악한 폐단이 나타나는 그런 모습들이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4절에 보면 일반적인 이런 권고를 합니다. 주권자가, 권력을 가진 사람이 분을 낼 때 거기서 그냥 그것에 내가 응대하거나 그래서 피해서 도망가거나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을 떠나지 않고 공손하게 할 때 그의 분노에서 내가 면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가르침을 준 다음에 그 통치자 리더가 잘못될 때, 우매하게 될 때 리더의 잘못됨 때문에 사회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을 5절부터 7절까지 특별히 말해요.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5절에 이렇게 합니다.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을 봤다는 거예요. 리더가 어리석고 잘못하게 될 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어떻게 되느냐. 6절 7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자들을 자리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고 종들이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 다닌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매한 통치자 때문에 사회가 본래의 모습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우매한 자가 권력을 누리고 덕망 있는 사람들이 비천하게 되고 종들이 오히려 그 주인이 누려야 될 걸 누리고 주인들이 힘이 있는 사람들이 자기 것을 잃어버리고 되는 그 당시에서 사회적인 이런 모순된 그런 악영향의 모습이 폐단이 그 주권자가 잘못하게 될 때 세상에 나타나게 되더라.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사람은 그래야 돼요. 우리가 특별히 나라의 리더들, 사회의 리더들, 그리고 여러 가지 면에서의 리더들을 위해서 우리가 특별히 기도해야 돼요. 그 사람들의 영향이 오히려 사회에 더 부정적으로도 끼칠 수 있고 긍정적으로도 나갈 수 있기 때문에 특히 높은 자리에 있고 리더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바른 지혜를 가지고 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특별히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그들의 삶의 자리를 지켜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해야 될 우리의 사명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지도자의 그런 허물 때문에 사회가 혼란스럽고 질서가 무너지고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해야 되는 그런 책임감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무슨 얘기를 하냐 하면 8절 이하에 보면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삶에서 그러한 것 때문에 그의 삶에 피해를 겪고 살아가기도 한다는 거예요. 8절에 보면 다른 사람을 넘어뜨리려고 해하려고 함정을 파는 사람이 있어요. 어리석은 일이지요. 다른 사람을 격려하고 우리가 함께 가고 그래야 되는데 다른 사람에게 함정을 파요. 또 담을 허물어요. 다른 사람의 것을 무너뜨리고 그것을 해악을 끼치려고. 그럴 때 어떻게 되느냐? 함정을 파는 자가 거기에 빠질 것이고 담을 허는데 그 담에 뱀이 있어서 그가 물릴 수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자기가 다른 사람에게 뭐 어떤 마음이 욕심이 됐든 분이 됐든 아니면 미움이 됐든 다른 사람을 해하려고 하는 그 어리석음에 빠지게 될 때 그 어리석음 때문에 자기가 오히려 손해를 입고 피해를 볼 수 있다. 이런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를 해요. 9절에 보면 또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열심히 하는 건 참 중요해요. 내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해서 열심을 다해서 하는 걸 중요한데 일에만 몰두하다가 자기 몸을 해치는 어리석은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그런 얘기를 해요. 돌을 파내는, 떠내는 사람이 있어요. 돌을 이렇게 우리가 조각을 하든지 만들든지 돌을 가지고 작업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그걸 할 때도 내 자신이 어떤지 상황도 살피고 내 몸의 상태도 살피고 이 여러 여건도 살피면서 내가 그 지혜롭게 해야 되는데 거기만 몰두하다가 그걸 때문에 내가 피해를 입고 내 몸이 상할 수도 있고요. 나무를 쪼개다가 어디 도끼에 아니면은 무슨 어떤 것에 내 몸이 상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일을 하는데 너무 거기에만 몰두하다가 내 몸이 오히려 상하는 그러한 피해를 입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또 10절에 보면 이런 어리석은 사람이 등장을 해요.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장이 무디어졌으면 날을 갈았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갈지 않고 그냥 하다 보면 그 더 힘만 들고 오히려 더 좋은 결과도 없고 하는 그런 상태에 빠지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삶의 어리석음을 나타낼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11절에는 또 이런 얘기를, 재밌는 예를 하나 들어요. 여러분, 우리가 뭐 영화나 예전에 무슨 아이들의 무슨 그런 이야기를 보면 그런 게 나와요. 어떤 사람들이 그 피리를 불고 뱀이 나와서 이렇게 막 모양을 하고 이렇게 춤을 추고 하는 그러한 것들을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뱀을 다룰 줄도 모르면서 만약에 그런 일을 하면 오히려 그 뱀에 물릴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제대로 할지도 못하면서 괜히 하는 것처럼 그러다가 오히려 내 몸에 피해를 입고 내가 죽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무슨 얘기를 하냐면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매한 모습이 있다. 우매한 통치자, 우매한 리더 때문에 어떤 사회가 혹은 그 삶의 자리가 뒤엉키고 힘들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또한 우매한 사람, 어리석은 사람, 자기가 뭐 되는 것처럼 뭔가를 하려고 그러는 것처럼 다른 사람에게 함정을 파고 또 무언가 열심히 하고 자기 나름대로 무언가 해보려고 그러고 이렇게 나타내려고 그러지만 오히려 제대로 준비 안 된 어리석은 사람은 그 자기의 우매함 때문에 자기가 오히려 피해를 보는 그런 경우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리석음을 떠날 수 있어야 되는 거고, 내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답게 믿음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도록 그렇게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게 우리의 삶의 모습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지혜자와 우매자는 분명히 차이가 있어요. 마음의 방향도 달라지고요. 그리고 살아가는 행동도 달라지고요. 특별히 우리 내일 볼 말도 달라져요. 그 달라진다는 거예요. 내가 어리석은 자인지 아니면 지혜자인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생각을 해보게 하는 말씀이에요. 이런 말이 있어요. 당나귀는 긴 귀로 분간할 수 있고 어리석은 자는 긴 혀로 분간할 수 있다.
당나귀는 긴 귀로 분간하다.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음을 무언가로 나타낸다는 거예요. 그의 말로 나타나기도 하고 그의 행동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그의 마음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내 욕심에 이끌리거나 아니면 어리석음에 이끌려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올바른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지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신앙인이 되는 것, 그것이 큰 축복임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주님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주님 여러분의 마음에 분별력도 주시고 또 평안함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혜도 주셔서 믿음의 참 지혜 가운데 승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11조 헌금 김수영 오재호 집사님 가정 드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참 지혜의 삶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고 또한 어리석음 우매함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 전도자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묵상하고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적은 우매함, 그래서 우리가 별거 아닌 것처럼 무시하고 소홀히 여기고 간과할지 모르지만 마치 파리가, 마치 날아다니는 모든 짐승이 향기로운 기름에 빠져서 악취가 나는 것처럼 전체를 망칠 수 있고 우리의 삶을 망칠 수 있음을 오늘 경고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깨어 있을 수 있게 하시고 참 지혜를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의 영과 마음을 맑게 하여 주셔서 바로 바라보고 바로 판단하고 바로 선택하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리석은 사람들, 어리석은 리더들, 어리석은 그러한 사람들의 모습 때문에 우리의 사회가 망가지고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가 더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리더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바른 분발력과 판단을 가지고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저들이 귀한 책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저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믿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것을 믿으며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오니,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주님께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간구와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하늘 문을 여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드려진 귀한 예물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정, 그 가정에서 기도하며 수고하는 일들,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살아가는 그 모습 속에 하나님이 도움의 손길과 은혜를 오늘도 더하여 주옵시고, 주님 앞에 드려진 귀한 예물 하나님의 흠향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날씨가 고르지 못합니다. 눈이 내리고 있고 궂은 날씨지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 지켜주셔서 특별히 저들의 발걸음 하나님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하여 주시고, 저들의 삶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눈동자같이 보호하시는 은혜를 특별히 오늘 더하여 주옵소서. 이 돈암동 재단, 이 재단에 생활하는 모든 일들, 이 재단에 속한 모든 이들에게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연로하시고 또 병약하고 병중에 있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은혜를 더 풍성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성령께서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매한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